자, 안녕하십니까. 펜타핏 트레이너 애플힙입니다. 자, 저번에 알려드린 레벨 1 애플힙 만들기 운동 열심히 하셨나요? 자, 제가 저번에 말씀드리기를 20개 3세트. 자, 세 종목 20개 3세트씩 하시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걸 잘 하신 분은 오늘 레벨 2 운동 하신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미 벌써 힙이 좀 올라와 계실 거예요. 자, 안 하셨죠? 다 알고 있습니다. 안 하셨어요. 힙 처져 있어. 오늘은 꼭 따라해주세요. 자, 오늘 레벨 2 운동은 열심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레벨 2 가자! 자, 레벨 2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자, 스쿼트 많이들 해보셨지만 정확한 자세로 하신 분들이 몇 안 되세요. 자, 발은 11자가 아니라 살짝 빗각으로 엄지발가락 한 개 정도만 벌려주시고요. 자, 그다음 숨 들이마시고 후, 후, 후. 지금 제가 숨이 차지만 결코 힘든 게 아닙니다. 저 평소에 단련을 많이 해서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끝까지 따라오세요. 끝까지. 자, 두 번째 주의사항, 무릎. 자, 무릎을 아예 안 내미시거나 너무 많이 내미신 분들이 계세요. 무릎은 정확하게 발끝까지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가요. 후, 후, 후. 자, 12, 13, 17. 자, 세 개만 더. 하나, 둘, 후, 셋, 후. 자, 스쿼트. 이렇게 20개씩 3세트를 해줍니다. 20개 3세트. 자, 레벨 2. 두 번째 운동은 그 흔한 런지입니다. 그 흔한 런지. 자, 런지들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자, 일산 피트니스 센터에서 알려드리는 런지는 대부분 무릎을 앞으로 뺍니다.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무릎을 앞으로 빼는데, 자, 이럴 경우에 무릎에 과중한 무게가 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새는, 아니 저희는 리버스 런지랍니다. Reverse lunge. Reverse lunge. 자, 거꾸로 발을 뒤로 뺍니다. 뒤로 빼서 두 다리를 기역 니은을 만드세요. 기역 니은. 하나, 돌아오고 다시 한번 뒷발은 뒤꿈치를 들어주시고, 자, 기역 니은 돌아오고 다시 한번 뒷발 뒤꿈치 들고 두 다리 기역 니은. 자, 여기서 무릎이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빠지면 무릎에 충격을 줄 수가 있어요. 그대로 수직으로 눌러주세요. 수직으로 앞발 뒤꿈치에 스프링이 달렸다는 느낌으로 후. 다시 한번 후. 자, 기역 니은, 기역 니은, 후. 자, 기역 아시죠? 기역 니은, 기역 니은, 후. 기역 니은, 후. 기역 니은. 계속. 자, 엉덩이가 불타오릅니다. 엉덩이가 불타오릅니다. 엉덩이가 불타오르고 있어요. 자, 처진 엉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처진 엉덩이 올라가고 있어요. 자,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자, 네 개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자세 점검. 기역, 니은. 똑같이 따라하세요. 기역, 니은, 후, 후.
후. 이렇게 자, 좌우 합쳐서 20개 3세트 누적시켜주세요. 자, 저처럼 이제 애플 엉덩이를 만들려면 자, 레벨 1에서 배운 운동 플러스 레벨 2에서 배운 두 가지 운동을 같이 총 5가지를 20개 3세트 해주세요. 자, 힘들더라도 꼭 쫓아오세요. 꼭 따라오셔서 올 여름에는 아주 예쁜 애플힙 만들고 바닷가 놀러 가시길 바랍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안녕!